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올해 새해가 밝았죠? 오늘의 주제는요, 쥐띠 운세를 준비했습니다.
네. 네.
나이대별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, 2022년 쥐띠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쥐띠는 임인년 한 해 운에 들어오면서 삼재운이 같이 들어오실 거고요. 또 이제 우리 쥐띠 분들의 총운을 말씀드릴 거예요. 우리 쥐띠 분들은 진실과 좀 정성이 통하는 한 해 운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 좀 원칙을 세워서 좀 살다 보시면 좀 나한테 당당함이 좀 찾아올 것이며 또 그거에 의해서 관운이나 재물운이 좀 늘어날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부정하거나 부당할 때 같은 운이 들어와도 좀 상반된 현상으로 관재수가 들어올 수 있으시니까 좀 정신적인 에너지 많이 작용하는 한 해 운이 되실 것입니다. 자, 또 가화만사성이라고 해서 좀 지방과 사회에 두루두루 나쁜 운보다는 그래도 좋은 운이 더 많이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금전으로 보셨을 때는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늘리려고 하시는 것보다 현상 유지하고 계시는 게 지키고 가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나이대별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96년생, 이제 27살 되시죠? 이분들은 좀 순리에 맞는 처세가 좀 바람직하며 좀 이성 친구가 좀 있으신 분들은 좀 급속히 가까워질 것이고요. 그거에 비해서 또 관계가 좋다가도 너무 빠르기 때문에 조금 예기치 못한 싸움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으시니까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감정적으로 좀 조급한 마음이 좀 많이 생기실 거예요. 올해 27세 되시는 분들 이거를 좀 신중하게 좀 받아들이시고 침착한 자세로 가신다면 좋은 한 해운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84년생이시죠? 이분들은 화려해지고 싶은 생각이 좀 강하게 들어오실 거예요. 그래서 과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출이 좀 많아지실 거예요. 그 지출에 의해서 계획을 조금 세워두시고 그 지출 낭비를 좀 줄이신다면 좀 진실성이 좀 동반돼서 그래도 금전운은 좀 유지하고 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제 또 각별히 또 좀 신경 쓰셔야 되는 거는 좀 다리를 다치거나 좀 발을 삐끗해서 하반신 쪽이 조금 안 좋을 때가 있으시니까 건강 조심 좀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72년생이시죠. 이분들은 좀 눈이 밝아지고 선택과 결정에 의해서 좀 이로운 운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긍정적인 일에서 행운이 좀 따르는 한 해 운이신데 홍염살의 작용이 좀 강하게 일어나서 이성 간의 부정적인 일도 많이 생길 수 있으시고 망신살 뻗칠 수 있으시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.
또 이제 현명한 태도가 또 현명한 생각이 조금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가신다면 올해 한 해 나쁘지 않습니다. <laughs> 60년생이십니다. 자, 이분들은 생각보다 좀 결과가 보람되게 좀 찾아오는 운이다, 한 해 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주변에 또 지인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좀 주장이 좀 엇갈려서 구설, 시비수 생길 수 있으시니까 좀 조심하시면 좋고요. 또 관청과의 일에서 좀 행운이 따르는 일이니까 뭐 우리가 땅 사거나 <laughs> 뭐 건물을 사거나 이럴 때 조금 그래도 관청과의 연결이 되는 부분들이니까 나쁜 것보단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좀 대인관계 좀 잘 유지하셔야지 한 해 운이 좀 잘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쥐띠가 올해 삼재잖아요.
네. 네.
혹시 간단하게 뭐 삼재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?
삼재는 어쨌든 삼재는 삼재니까 입삼재인데 쥐띠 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가 작년, 그러니까 신축년 한 5, 6월 달부터 조금 발동은 시작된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그럴 때는 올 이제 아직 구정은 안 다가왔기 때문에 뭐 삼재풀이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홍수마귀를 좀 하셔서 좀 대수대명을 좀 치고 가셔도 좋고요. 아니면 삼재라는 삼재 부적을 좀 몸에 징기고 다니시면서 좀 한 해운을 좀 잘 넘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